하나 있는데.
<laughs> 아, 누나 그거 있나?
하나, 하나의 엄마.
엄마 말은 잘 들어야지. 그 음성대사 없나?
위로 아래로.
아이, 방석, 상, 솔저. 일리아리 나왔어요?
빨리 온나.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늦었네.
덩크, 일리아리.
너무 들어가다.
너무 들어갔어.
뒤에 따라 들어올 줄 알았는데.
솔저 개피. 빠졌는데? 항상 잘라야 돼. 잘랐어. 나이스. 아이고야.
키리코 먼저. 추억 켜드릴게요.
아, 걸렸다.
키리코 먼저, 키리코 먼저, 키리코 먼저.
솔저 들어간다. 솔저 들어가요.
도망가이. 와, 이걸 사네.
일리아리 개피야.
일리아리 개피.
키리코 반피야.
덩크 개피. 짤.
정크 반피, 나이스. 너무
키리코, 키리코.
여기 밖에, 밖에, 키리코.
많이 줬다.
나이스. 저 용검 있어요. 용검 갈게요. 다음 턴.
냉. 정크 궁 있을 텐데.
맞아요. 덩크궁, 라인궁, 키리코궁, 라인.
아니, 궁 없음. 아니, 궁 없음.
어. 걔네 궁 네 개인가 그러면? 빠놨어. 필요 없어.
도망가이.
정크 개피야.
잘 건데.
솔저 반피야.
아비. 모이라 개피.
해피.
딸.
초월 있어요.
봤어요.
어, 뭐야. 상금 다 쓴다.
키리코 반피야. 키리코 개피예요. 키리코 볼래요?
정카 잘랐어요.
Nice.
정카 없어?
Heal pack 먹으면서 폴리.
라인 개피, 라인, 라인 바비, 라인 바비. 라인, 라인.
폴리 heal pack 먹고 오면서.
아, 나 죽었다. 피 없다, 피 없다.
거의 힐러 없거든요. Heal pack 먹으면서 와야 돼. 겐지 잠깐 빠져볼 수 있어요? 까비.
야. 깨빙. 막턴인가?
음, 자.
막판.
더 들어가, 밟아야겠다, 이거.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다 같이 가면 돼.
어, 자, 이거.
라인 지금 와가지고.
일단, 일단 붙었어. 일단 들어왔어요.
좀 쳐도 될 것 같아.
아, 더. 아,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하나 더 짤.
아이,
잡아놨어, 키리코. 라인 원, 라인 원, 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앞에 나갈까요?
다시.
그냥 죽어.
막턴 비빌러 갈게요.
꺼져.
나이스.
나이스.
어때, 내 랭킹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뭐야.
이거? 아무도 없을 때 나 혼자 뒤에서 편하게 딸깍했어요.
와, 너무 편하다.
아, 아버진데?
편하다, 너무 편해. 랭킹볼 재밌다.
뭘 쓰지를 못하겠던데. 어렵다.
어렵긴 어렵다.
아니, 아니, 없어, 없어. 없는 거 같지. 어.
어.
없는 거, 같- 어, 없는 거 같지.
아하하.
음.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저기랑 여기가 제일 많잖아. 음, 진짜랑 명품.
진짜 갈 바에 차라리 명품.
명품 가자. 중리동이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두 시까지 하네, 여기도.
어, 제이포크다. 어. 응.
근데 여기는 먹는 느낌으로.
오, 시그마 목처가 이 점 칠일이네?
역시 시그마를 해야 하는 인재.
<laughs> 빠데에서 삼 점 영영.
너 고기 많이 먹고 싶어? 아니면은
<laughs> 리사 목처 볼까? 이 점 공사. 경쟁에선 이 점 삼일. <clears throat> 아, 와. 디바 목처 사 점 삼, 사 점 삼삼 처음 봐.
어, 누가요?
<laughs> 스승님이요.
아, 저요?
<laughs> 어.
아,
모든 모드에서 사 점 삼삼이시네요. 아대가 삼 점,
모든 모드? 아, 아, 많이 했어가지고. 되게 많이 했네요. 빠데도 한 백칠십 시간 했대요.
아, 아.
그럼 엄청 많이 했네, 나. 진정한 오바끼네요.
디바가 원챔이세요?
원래는 그랬는데, 근데 오버워치 투 넘어오고, 아, 근데 오버워치 투를
그러면 자리야를 파신다고.
아,
넘어오고 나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제 원탱이다 보니까. 이제 디바는 다 이길 수 있는데, 상대가 이제 자리아를 꺼내오면 이제 그때부터 살짝 답이 없어지는 거죠. 제가 자리아를 못했었거든요. 이제는 다른 거 다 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자리야 잘하, 어, 근데 자리야 잘하면 좋죠.
사,
왜냐면 탱이 뗀, 단단해.
맞아. 맞아요. 그리고 상성이 약간 없는 것 같아요, 자리아.
맞아요.
그런 게. 아, 근데 제가 하니까 너무, 너무 재밌더라고요. 맨날 지져지다가 이제 제가 지지니까 <laughs> 세상 신나가지고, 어,
<laughs> 진짜지. 아, 그 느낌 알지.
어, 맞아. 그러니까 이제 티어도 조금 올라가고 재밌더라고요.
그 느낌 알지.
아, 너무 재밌어.
실버는, 탱은 실버 사잡.
그거, 그거 많이 안 해서 그래.
내가 봤을 때 탱으로 하면 골드까지 갈 수도 있어. 계속 쭉 받아보면.
인정, 인정. 그 겐지 버려. <laughs> 겐지 좀 버려.
옆에서 직경이 누나 웃는 소리 들리는데, 옆에서 <laughs> 진경이 누나 웃는 소리.
겐지 버리잖아요? 그래서 탱에 집중을 하세요. 그럼 플랫까지 갈 수 있을지도 몰라. 금방. 아니, 갈 수 있어. 확실해.
아, 오케이, 확인. 아, 탱- 아, 오늘 경쟁 겁나 돌려봐야겠다.
아니, 그냥 겐지를 버려. 일단 버려. 이 마음가짐이, 이 약간 양다리 같은 그런 마음가짐부터 이 약간 글러먹었어요.
<laughs> 양다리.
<laughs> 어. 음, 맞지. 심지어 저 겐지? 약간, 약간, 어, 유부남임.
어, 어지한데? 어. 근데 빠데 왜 이렇게 안 잡히지? 아, 슈크림빵. 아니면 고정으로 돌려도 탱을 써볼게요.
음,
했다. 아, 됐어. 네.
스텔라님 배슬패스 이거 레벨 몇이에요?
어, 백, 백오십사? 백오십, 아, 백오십이?
와, 대박. 저, 저는 방금 다 밀었는데. <laughs> 그렇군요.
<laughs>
내가 방금 어, 다 밀어서 팔십오 레벨 찍을 동안 누군가는 백오십을 찍고 있었던 거야.
제가 금요일 날 갔네. 십이월 십오일.
딴 따라란 딴 따란 딴 딴 따라란 딴 따란 딴. 아, 이게 얼마만에 여유일까?
아, 근데 일 반 만에 밀면 자- 빨리 한 건가?
네. 뭘요?
그 배틀 패스를 일주일 반 만에 밀었거든요?
그쵸.
빠른 거예요?
그쵸. 우린 그런 걸 오박기라고 불러요.
그래요? <laughs> 시그마를 야무지게 한번 써볼게요.
음, 네.
시그마나 오리사나. 아, 할리우드? 할리우드? 자리야도 괜찮지 않나?
그쵸.
윈스턴도 괜찮고.
으흐흐흐.
띵. 오! 도현이 겐지?
해보려고.
다른 사람이 들고 갔어.
오.
내가 버린 겐지.
도현아, 여기 이 층 먹으면 방벽 줄게.
그니까.
좋은 가방들에서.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
네, 프리 딜러라고?
그래도 되고, 아니면은 내려오면 방법 빼, 빼면 되고.
네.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아이고.
이, 어, 자리 안 돼?
편히 쉬어.
제가 해줄 거예요. 아이고.
이 층에 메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아, 아, 바꿔야 되나?
아, 바꿔야 되나?
바꿔야 될
<laughs> 아는 사람이라서 고기 도리도리 흔드니까 살려줬어.
아, 맞나?
아, 맞네. 아, 맞네.
뭐가요?
맞네. 아, 그, 아, 맞네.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아, 포켓몬이거든요.
또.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우리도 도리도리 해보자.
아, 그쪽은 안 살려줘요. <laughs> 모르는 사이잖아요. 그 파라 힐은 제가 줄게요.
나도 포켓몬이 되고 싶은데.
그 어, 탱커나 얘들만 봐주세요.
아, 네. 어, 어.
치유 차단. 공공생이 엄살 부리지 마. 잘 시간이야. 그거 아파 보이는데?
어,
난 여기 계속 싸워.
그래, 개피.
아, 아, 힐이 안 들어온대요.
음, 죄송합니다.
널 회복시켰다. 나 불붙었어. 편히 쉬어.
알갈.
아니야, 난 말해.
뒤로 올래요? 오케이. 나이스. 좋아요. 알갈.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누나, 자탄 겐지?
보루스의 눈이 너희를 지켜본다.
그래.
볼게.
왜 안 나오는데?
어, 내, 내 무서워가지고 안 나오는 거지, 이제.
그래.
떴다.
상처에
일 한번 가는?
필요 없어. 좀만, 좀만, 좀만.
나는 무적이다. 이게 필요할 거야.
뒤에 시메트라.
아, 뭐야.
잘 시간이.
아, 모이라 심해
아,
아, 내렸구나.
자리야 많이 아프다. 아, 모리아 심해 자리야 많이 아프다.
모리야?
모이라 심해 자리야.
모리안 또 뭐야, 모리안.
아, 언젠간 피지에 가게 되겠지.
털 빼야 되는데, 근데?
헐, 뚫을 수 있어.
나, 난 아예 못하잖아. 처음 하잖아, 새끼야.
아, 맞, 쏘리, 쏘리. 여기 자리야 원.
널 회복시켰다.
이게 진짜 아니야.
상대 초월 있어, 어.
안 죽냐, 이거?
어, 나 죽- 죽겠다, 이거.
내가 어머하마.
알갈. 어, 나가지 마라.
오, 나 피일이다. 나와야겠다.
아, 초월까지. 상대궁, 상대궁 세 개 뺐어.
놈들이 수적으로 유리하다.
몇 감이야?
치료를 부탁한다.
몇 개야, 몇 개야, 그냥 이게 몇 개야.
너 너무 못하는데?
잘 자렴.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다.
아,
비볐어. 아이고야.
까비.
쏘리염. <laughs>
깜네.
최고의 플레이.
아, 짜증나. 이를 못 넣겠어, 겐지. 이뿐 많이 안 보고 싶다.
어?
배고픈데?
뭐 먹어? 그 오리사? 오케이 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임해 가야겠다.
아 이거 이거 스승님이랑 저번에 막판에서 이- 돌아도 했는데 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야생은 잔혹합니다. 하지만 인간만큼 잔혹하지는 않죠.
파이팅.
빨리 가서 작업해야 돼. 작업해야 돼, 작업.
아 빨리 작업하고 와 그래.